안녕하세요. 생활에 도움되는 정보를 모아 모아 전달하는 김지식입니다. 한적한 푸른 바다를 보고 있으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일에 지쳐 힘들 때나 고민이 많을 때 바다를 보고 있자면 마음이 정리되고 고민에 대한 마음이 결정되기도 하는데요. 사람의 마음을 차분하게 해주거나 어떠한 목표 혹은 마음을 바로잡게 해주는 곳 중에 하나가 바로 바다인 것 같습니다. 꿈속에서도 바다는 보여지는 모습에 따라 여러 의미들로 해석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바다 꿈 해몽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파도가 사납게 치는 바다를 보는 꿈. 구설이나 다툼, 분쟁 등 대인관계가 나빠질 수 있음을 의미하는 꿈입니다. 상황에 따라서 사업이나 학업에 안 좋은 영향을 받을 수 있음을 암시하기도 하는데요. 하고자 하시는 일이 있다면 두 번, 세 번 신중을 기하시고 철저히 준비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대인관계가 나빠질 수 있으니 주변 사람들에게 진심으로 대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잔잔하고 맑은 바다를 보는 꿈. 자신의 마음이 바다와 같이 안정되고 편안함을 얻게 됨을 암시하는 좋은 꿈입니다. 마음의 안정을 얻는다는 의미는 하시는 일이나 준비하고 있는 공부 혹은 취업 등의 좋은 성과를 얻게 되어 마음의 여유와 평안을 얻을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대인관계에서도 불안한 마음이 사라지고 믿음을 얻을 수 있게 되어 대인관계가 더욱 돈독해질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바닷물을 마시는 꿈. 준비하거나 하던 일 혹은 염원하고 있던 일이 이루어짐을 암시하는 좋은 꿈입니다. 게다가 이루어지는 것에 그치지 않고 잘 풀리게 되며 좋은 성과까지 기대할 수 있으니 믿음을 잃지 마시고 준비해 나가신다면 분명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바다에 빠지는 꿈. 구설 혹은 좋지 않은 일로 근심이 생길 수 있음을 의미하는 꿈입니다. 그리고 하시는 일에 문제가 일어날 수도 있고 건강상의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혹시라도 구설에 휘말리지 않도록 행동에 신중을 기하시고 준비하시거나 추진하는 일이 있다면 철저히 준비하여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건강관리도 잊지 마시고 항상 조심 또 조심해주세요. 바다에서 수영하는 꿈. 바다에 빠지는 꿈과는 반대로 현재의 힘든 상황을 극복하고 이겨내어 성공할 수 있음을 의미하는 좋은 꿈입니다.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 하고자 하는 일에 끈기를 가지고 포기하지 않는다면 분명 좋은 결과가 더불어 이루고자 하는 목표 이상으로 도달할 수 있으니 더 큰 성공을 위해 조금만 더 노력해 주세요. 바닷물이 서서히 줄거나 마르는 꿈. 하는 일이나 준비하는 일에 문제가 생겨 제대로 진행되지 않음을 암시하는 꿈입니다. 그리고 분쟁이 생겨 재물의 손실이 생길 수 있음을 의미하기도 하는데요. 이럴 땐 행동이나 결정에 조심하시고 대인관계에서도 섣부른 판단이나 믿음은 절대 금물이라는 것을 잊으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밝고 눈부신 태양이 바다에서 솟아오르는 꿈. 부와 명예, 성공, 횡재수까지 좋은 일이 생길 수 있음을 의미하는 아주 좋은 꿈입니다. 하시는 일이 잘 풀리고 운도 따라 부와 명예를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횡재수가 있으니 작게나마 복권을 구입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바다의 상태나 상황에 따라 의미가 달라지는데요. 자신의 심리 상태가 꿈에 반영된 부분도 많기 때문에 좋은 꿈과 안 좋은 꿈으로 의미를 나누기보다는 자신의 마음을 더욱 단단하고 강하게 잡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보았던 모습들이 꿈속에 나타났을 수도 있으니 너무 꿈에 연연하지 말고 준비하시는 일이나 계획하시는 일에 믿음을 가지고 확실히 준비하신다면 좋은 꿈을 꾼 것보다 더 큰 성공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